대박. 스톱, 스톱.
There we go.
보인다, 보인다. 무지개. 와, 시네마틱은 안 보이구나. 그냥만 보이구나, 저게. 폭포 옆에 무지개. 대박. 이런 것도 표현해내구나. 호수에서 시작하는 무지개. 어, 전체로는 안 보이네. 딱 저기만 올라가는 것만 딱 보이네. 대박. 쩌네. 어, 없어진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있다, 있다, 있다. 가까이 가니까 안 보여, 저게. 대박. 움직이면 보이나? 와, 딱 이 자리만 보이네. 오케이. 오. 빛이 산란되는 게 딱 이 자리가 최고의 자리네. Good.